빨리빨리 하자. 아, 힘들다. 아, 나 영양 잘 못 치는데. 나이스. 아, 개새끼 깼다. 씨발년. 아, 족같은 년. 미친 쌍년. 쌍냥아치 개. 아, 온몸에 껍데기 다 찢어버릴 새끼. 아, 아, 음. 아씨, 기름에다 지옥불을 넣고 튀겨버릴 새끼. 개같은 새끼. 씨발년. 아, 네. 아, 힘들어, 씨. 아, 저 새끼 스쿠머 켰을 때, 오연, 오연속 배기할 때, 진짜 어중간한 그 위치에서 오연스타 깨, 때렸을 때쯤에 발도 놓고 얼른 빠지고. 아, 씨발. 개 힘들었네, 와. 아, 마흔한 마리 보스, 나라국 신부에 나오는 마흔한 마리, 한 마리 총 그 보스를 전부 다 난행 구로 클리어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다 거의 그 사중구활환 빨고, 그, 그리고 노음양지둔 공통적으로. 그리고 이제 노고다마는, 그러니까 이거는 노고다마는 아니었고, 근데 어차피 고다마 네 개 다 붙나 안, 붙- 안 붙나 큰 차이도 없고. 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에 두 번째 캐릭터 생성한 이래로 일도 창으로 한 사백 시간을 하다가 이제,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아, 아니, 아니, 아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초에 심부 삼십, 삼십 층을 졸업했고, 어, 난행 구 같은 경우는 지난 유월 팔일부터, 유월 팔일부터 해가지고 오늘에서야 이제 마지막 제가 꼽은 마흔한 번째의 보스 윌리엄을 난행 구로 클리어했습니다. 아, 말이 길었는데 이런 시, 히스토리가 있어요. 저만의 히스토리. 휴, 힘들었다, 씨. 십이월 팔일부터 했으니까 삼십칠 일 동안 난행 구 보스 하는데 좀 노력을 한 거예요. 일단 여기서 이제 윌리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